오늘의 주식시간 두 번째인데 여러분, 음, 저희 병원에 소프웨이브라고 어, 써마지 에프엘엑스하고 소프웨이브 두 개가 요즘에 제일 고급 안티에이징 시술입니다. 울세라는 조금 다른 개념이니까 그냥 리프팅 개념이고, 어, 써마지 에프엘엑스하고 소프웨이브는 어, 탄력을 좋게 해주는, 예. 그래서 울세라고 보통 섞어서 같이 많이 하는데 요즘에 진짜 두 개는 정말 핫해요. 피부과, 피부 미용 쪽에서 상식이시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면 좋고, 맞지? 어, 써마지 에프엘엑스는 저희가 구백 샷에 백팔십만 원 진행하고 있고, 그 짝퉁, 제일 유명한 짝퉁이 올리지오. 올리지오는 저희가 육백 샷 사십사만 원. 그 다음에 좀 더 업그레이드 버전이 올리지오 X라고 또 나왔는데 그거는 육백 샷에 육십만 원에 하고 있습니다. 맞지? 음, 한미인의 또 자랑거리니까 알고 계십시오. <laughs> 아닌가? 음. 자, 오늘은 제가 심심풀이 땅콩으로, 아 참, 이 얘기는 좀 해야 되겠는데, 심심풀이 땅콩이 아니구나. 그 트럼프가 휴전 협상보다 더 큰 게 있다, 어 그러면서 갔더라고요. 큰 게 뭐겠어. 그거 지금 아까, 아까도 얘기했던 거지만 결국 벙커버스터로 갔다가 폭격하려고 하나 보지 뭐. 하메네이, 하메이네가 항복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지? 그래도 알라 알라 하는 애들이 죽으면 죽지, 순교하겠지. 걔네 말로는 순교하지. 그거 그렇게 하진 않을 거야. 아마 끝까지 갈 거예요. 끝까지 가고 결국은 트럼프 입장에서는 벙커버스터로 그냥 핵시설 날리는 걸로 아마 끝내지 않을까. 근데 이란이 과연, 하메이네가 과연 반격을 할지, 어, 그게 관건이죠. 반격을 하더라도 뭐 유조선을 공격할지 아니면은 뭐 유전지대를 공격한다든지 이래버리면 일이 커지는 거지. 그러면 난리가 날 겁니다. 그러면 또 다시 또 석유가 폭등하고 뭐 개판 다 되는 거예요. 어. 어떻게 흘러갈까? 제일 좋은 건 그냥 하메네이가 항복하는 게 제일 좋지. 깔끔하게. 지금 이 정도면 항복해야지. 그래서 자국민도 덜 죽이고 전 세계 평화를 위해서 그래야 되는데, 그 인간 그럴 사람이 아니야. 제가 얘기하잖아요. 알라신 믿는 애들은, 독실한 알라신을 믿는 사람은 오사마 빈라덴이 가장 마호메트하고 닮은 사람이에요. 오사마 빈라덴이 진짜로. 어. 제가 이슬람 신자였으면 아마 오사마 빈라덴을 마음속으로 깊이 존경했을 거예요. 아. 난 실신하니까. 실신하지 않은 놈들은 뭐 날라리들은 뭐 별로 관심도 없을 거고, 어. 실신하면은 오사마 빈라덴을 존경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 마호메트의 삶하고 제일 가까운 사람이거든. 그 사람이. 실패해서 그렇지. 어. 물론 제 입장에서 최악입니다. 나 이슬람 어우 어우 끔찍해 끔찍해. 어우.
우리들이 생각하는 그런 종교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요번에도 지 세븐 회의할 때도 성명을 냈죠. 공동성명. 어, 특이하게도 봐봐요. 뭐 프랑스나 뭐 영국이나 다, 다 동의하잖아. 어. 이스라엘은 자위권이 있고 이란 니들 핵무기 개발하면 안 돼 라고 다 똑같이 얘기를 하잖아. 어, 트럼프가 깡패짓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아시아 쪽, 특히 동북아시아 쪽 사람들은 그 이슬람의 무서움을 몰라. 아, 진짜 몰라. 중국 사람은 의외로 알아. 확실히 중국이 큰 나라는 큰 나라야, 그런 거에서. 걔네들은 그, 제가 저번에 얘기했잖아. 그 어디라 그랬지? 위구르. 위구르 애들이 이슬람 애들인데 걔네 막 기차역에서 막 칼로 막 테러하고 날렸어. 그것 때문에 시진핑이가 인기가 되게 좋아졌어. 위구르 애들 그냥 다 쓸어버려가지고. 어. 현대판 아우슈비츠. 아. 근데 하, 참 이게 참 어, 이래도 되나? 뭐 인권 탄압이지 뭐 진짜 말 그대로. 시진핑은 전두환 대통령 옛날에 뭐 그 어떻게 설명을 해야지? 뭐 비교 자체가 안 돼요. 그냥 한 천만 배쯤 되는 사람이고, 시진핑이 위구르에서 하는 거하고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은 히틀러 아니면은 더한 사람 있지. 김정은 있잖아. 김정은 요덕 수용소 정치범. 김정은 킹왕짱이야. 인류 역사에서 김정은보다 더한 놈은 없어. 아니면 고대 사회에서는 더했나? 하긴 징기스칸은, 근데 징기스칸이 고문하진 않았는데, 징기스칸 시대에는 되게 유명한 말 있잖아요. 걔 자기 아버지를 죽인 원수 타타르, 타타르를 갖다가 쳐들어가가지고 결국 이겼지. 그 타타르족의 딸들을 뺏었지, 자기 아내로. 그리고 수레바퀴보다 키가 큰 놈들은 모조리 죽이라고 했지. 고문하진 않았어. 김정은 마냥 정치범 수용소에 가두고 이씨 막 이러고. 아니 위구르족 시진핑 마냥 공산당을 갖다가 외워라, 이슬람은 틀렸다, 아니라고? 그럼 더 맞아 씨. 그렇게 그 쓸 때까지 맞을 거야 씨. 시진핑은 그래. <laughs> 아니면 강제노역해 씨. 예. 그래서 얘기, 얘기 한번 했었잖아요 제가. 예, 그런 거라고. 그런 거고. 근데 징기스칸 얘기 조금만 하면 그 사람은 고, 그런 식으로 고문하지 않았어요. 그냥 왜냐면 걔는 타타르족은 워낙 그 뭐라고 해야지, 철천지 원수야. 대대손손 원수였기 때문에 그냥 죽인 거야. 그래서 딱 그 수레바퀴보다 키가 큰 남자들은 살려두면 안 되니까 다 죽여라. 명령도 간단해. 다 죽여. 뭐 누구 살려두고 막 <laughs> 다 죽여. 그거야 그냥. 근데 그게 정보가 샜지. 왜냐면 아까 얘기했죠. 에스이하고 에스엔이라고 타타르족에 아주 미녀들이 있었는데 그 미녀들이 어, 징기스칸의 부인이 됐어. 어, 몇 번째 부인인지는 모르겠어. 되게 뭐 부인이 많았으니까. 근데 약간 그게 그 사람이 그 자매가 다 부인이야. 둘 다 다 됐는데 이 사람들이 얘기를 해준 거야. 대단하지. 징기스칸을 믿고 얘기해 준 거지. 그래도 와이프니까 니들이 설마 너는 타타르족이지만 니들은 내 와이프니까 살려줄 거야 이렇게 했는데 그걸 갖다가 얘기를 해버렸네? 그리고 자기 아버지한테 얘기했는데 그 아버지가 그 타타르의 귀족이란 말이에요. 그 사람이 보니까 와 이건 아닌데 싶어 얘기를 다 한 거야. 그래가지고 밤에 가가지고 잘 때 모조리 죽이겠다고 이제 병사들을 딱 보내가지고 딱 죽이러 갔는데 이놈들이 웬걸? 정보가 이미 다 샜어. 걔네들이 반격을 한 거야. 막 몽둥이도 뭐든 막 그래가지고 징기스칸하고 패스, 결국은 엄청 많이 죽었어, 징기스칸 부하들이. 그리고 결국 졌지. 타타르들 다 자, 다시 잡았지. 그래가지고 니들이 어떻게 알게 됐냐 뭐 추궁을 하니까 결국은 에스이, 에스이 이놈들 얘네들이야. 그래서 너희들 다 죽어라 그러고 막 이제 했는데, 원래 징기스칸이 진짜 대단했던 게 그 당시 몽고 부족은 전쟁을 하면 원래 징기스칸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 부족이 되게 많았는데 항상 그게 전통이야. 다 죽여. 그게 기본 관례였어. 아니면 노비로 삼고. 그리고 여자들은 전부 와이프로 다 만들어버리고. 그러니까 자기의 종족을 늘리는 그런 식으로 걔네가 돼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근데 에스이하고 에스겐이 되게 죽이려고 했었는데 걔네들이 니들 죽기 전에 뭐 말 한마디 해봐 했는데 걔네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몽고족을 전체를 통일할 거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딱 얘기했어. 근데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냐고. 근데 그 말을 듣고 되게 놀래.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그, 그러니까 그 징기스칸 태무진의 어머니가 또 걔네들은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은 쳐들어가서 상대편을 죽이고 나면은 또 꼬마, 아까 수레바퀴 밑에 있는 데 살려 들어갔잖아. 그 왜 그랬냐면은 걔네들은 양자로 삼아. 양자로 삼아가지고 걔네를 키워. 그래서 걔네를 자기 부족의 전사로 만들어. 그게 관례예요, 다. 그래서, 그래서 그 조그만 애기를 되게 예뻐했어. 걔가 타타르족이야. 그게 또 징기스칸 어머님이 얘는 네 동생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키웠던 애야. 근데 걔도 그럼 저도 죽이세요! 그러니까는 타타르족이 많았어, 그러니까 가까운 애들이. 그러니까 나도 죽이고 너도 죽여라 막 이러보니까 징기스칸이 그런 면에서는 되게 잔인한 사람인데 그런 잔인했던 사람들 중에서는 나름 인간미가 있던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들어보니까 좀 마음이 움직여가지고 원래 아버지의 원수였단 말이에요. 아버지가 타타르족이 독살해서 죽었다고. 그래가지고 징기스칸이 그 개고생을 한 거야. 주사 있어? 어, 갈게요. 그래서 징기스칸이 개고생했던 것도 타타르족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분노가 말도 못하지. 그 사람 평생 소원이 타타르족을 모조리 죽이는 거였어. 근데 그 결정적인 순간에 마음을 바꿔. 그리고 그 사람들 죽이지 않고 그 사람들을 나의 부하로 만들어. 그렇게 하면서부터 몽고족을 갖다가 다른 부족을 공격하면서 그 다음부터는 다 부하로 만들어. 죽이는 게 아니고. 그래가지고 징기스칸이 대성공을 한 거예요. 몽고족이 전부 다 똘똘 뭉치게 돼. 우리 생각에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그 당시에는 그 관례를 깨는 게 엄청 어려웠던 거예요. 여러분들도 정말 죽이고 싶을 만큼 미운 놈들이 있을 거 아니야. 평생 살면서? 있어? 에이, 맨날 욕하더만. <laughs> 농담이야, 농담이야. 아, 근데 약간 그런 거를 갖다 극복을 한 거예요. 그걸 극복을 하면서 엄청나게 힘이 세진 거야. 잠깐만, 주사만 하라고 와서 다시 얘기할게요. 네, 좀 그 사이에 잠깐 갔었어요. 근데 저희 단골 계신데 꿀 사다 주셨어요. 우리 직원들하고 같이 가끔 타 먹어야겠다. 응, 제가 또 한 잔 또 타서 맛을 보고 있습니다. 예. 음.
우리 직원들하고 한번 심심할 때 한번 타 먹어. 음. 자, 여하튼 아까 뭔 얘기하다 말지? 전쟁 얘기하다가 제가 갔죠? 어, 주사 얘기하다가. 뭔 얘기하다가 이렇게 빠졌는지 기억도 안 나. 뭐 횡설수설 막 하다 보니까 막. <laughs> 하여간, 음, 기억도 안 나고. 여러분, 제가 오늘 주식 얘기 좀 또, 또 해야지. 어, 차트를 갖고 좀 얘기를 한번 해볼까 싶기도 하고. 사실 차트는 과거를 얘기하는 거라서, 어, 미리 맞추는 점괘는 아닌데, 오늘 어떤 일이 벌어질까 참 궁금하긴 하네. 일단 테슬라 차트, 여러분들 테슬라 주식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그죠? 테슬라 차트 하나, 일봉 차트입니다. 내가 이거 보내줄게. 어, 보냈어. 일봉 차트, 테슬라. 됐어? 네, 요거는 보면 전형적으로 하락하는 차트예요. 이게 지금 이십일선을 못 넘고 이십일선을 계속 뚜껑에 닫힌 것처럼 이십일선을 퉁퉁퉁 치는데 뚫지를 못하면서 지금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죠. 테슬라 차트 난 안 좋아. 이러다 폭락할 것 같아. 예, 이게 제가 보는 view인데, 테슬라가 폭락할 거라는 거는, 그렇죠. 뉴스도 안 좋은 거 나왔더라. 상원, 공화당, 칠천오백 달러 전기차 세액공제 폐지 추진. 법안 서명 후 백팔십 일 후에 없어지는 거야. 와, 이거 되게 큰 거예요, 이거 여러분. 난 테슬라는 진짜, 아휴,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돈 벌 수 있긴 한 거야, 이거 진짜. 조심하세요. 여러분, 제 말이 무조건 틀려, 틀릴 수도 있어요. 에프에스디가 확실하게 성공하면 난 쉬울 것 같진 않아. 그 다음에 또 하나 볼게요. 음, 일단 옥시덴탈이 중요하잖아. 지금 전쟁을 예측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옥시덴탈 차트입니다. 잠깐만. 요것도 내가 보내줄 테니까 좀 올려줘. 아, 이거 찜찜해. 이 차트 와가지고는. 씨. 이 차트가 요거예요. 옥시덴탈. 맞아? 요 차트로 봐가지고는 옥시덴탈이 뭔가 오일선을 타고 백이십일선 뚫고 이러다 한번 다시 한번 점핑 또 갈 것 같은데? 느낌이 오십 달러까지 단숨에 달려갈 것 같은 그런 느낌. 옥시덴탈이 올라간다는 얘기 뭐죠? 유조선이 공격을 받을 거란 얘기야. 네? 뭔가 제가 점괘를 지금 하고 있어요. 제가 아까 여러분 차트로 미래의 점괘를 봅시다. 재미로. 근데 옥시덴탈 차트로 봐서는 뭔가 이게 유조선을 공격받는 안 좋은 시나리오. 테슬라도 뭔가 떨어질 것 같고 차트상으로 별로 안 좋고. 우리 나이키가, 근데 나이키는 그럼 안 좋은 거 아니야? 아, 나이키 안 좋은데 씨. 이거 만약 유조선 공격받고 뭐 개판 터지면 씨, 나이키 차트 어떡할 거야 이거 씨. 근데 나이키 차트도 별로 안 좋은데? 잠깐만. 응.
됐어? 응. 나이키 차트도 지금 이게 뭔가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살짝 내려오려고 하는 그런 느낌? 아주 미묘한 느낌이에요. 어떻게 될까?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내려갈 것 같기도 하고. 아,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 아, 점괘가 이게 참 무서운 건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스파이 보죠, 스파이. 에스앤피 오백 차트. 야, 에스앤피 오백 차트도 참 요상하다. 음, 차트로 점괘를 좀 봅시다. 보내줄게. 요것도 한번 좀 보여줄게. 에스앤피. 됐어? 응. 요것도 차트가 참 모양이 요, 참 요상하네. 이 녀석이 좀 조정을 받아서 이십일선까지는 조정 받을, 이십일선까지 그냥 갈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꺾이는 느낌인데. 이게 위로 올라갈 확률보다 떨어지는 확률이 많아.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제가 점괘를 봐서는, 차트 점괘를 봤을 땐 뭔가 이게 그냥 호르무즈 해협에서 뭔가 사달이 나지 않을까. 어. 유조선 건드리고 기름값 폭등하면은 나이키 주식이나 이런 건 다 안 좋잖아. 주식은 다 안 좋은 거죠. 뭐. 느낌이. 그냥 손쉽게 이란이 하메네이가 항복하던가 아니면 일방적으로 뚫겨 맞고, 하긴 유조선을 공격하면 안 돼. 예. 그런 것만 안 생기면 그냥 일방적으로 뚫겨 맞고 그냥 끝나던가. 그러면 다행인데 주식은 아, 이거 뭔가 느낌이 쎄하네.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흘러갈지. 화이자 차트 한번 볼까? 아, 화이자 차트도 별로 안 좋아, 씨. 뭔가 찜, 좀 찜찜하다. 이것도 화이자 차트도 보여줄게요. 자, 화이자 차트, 예, 요거예요. 그래서, 어. 화이자 차트도 지금 백이십일선에서 저항을 받고 있죠. 받아가지고 바로 못 가고 좀 조정 받을 것 같은데, 얘도 내려갈 것 같은데. 얘가 내려간다 그러면은 하여간 지금 점괘로 봐가지고는 이거 씨, 뭐 유조선 공격받고 기름값 올라가는 뭐 그런 시나리오 아닐까? 느낌이 쎄하다. 아, 어떻게 되려나. 아니면 그냥, 그냥 가면 좋지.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아, 까봐야지 알아요, 여러분. 근데 아무도 몰라. 까봐야지 아는 거니까. 안 돼! 나이키 여기서 또 조정받으면 안 된다고. 가야 된다고. 안 돼! 어떻게 될까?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근데 느낌으로는, 아, 이상하네. 뭔가 이란이, <laughs> 아, 이거 진짜, 씨. 모르겠다, 씨. 어떻게 흘러가려나. 아, 참나. 씨. 여하튼. 주식으로 점괘도 봤습니다, 여러분. 예. 뭐, 지켜봐야죠, 뭐. 그죠? 주식하는 시간 대부분 다, 근데 항상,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 즐겁게 하세요. 즐겁게 하세요. 때 되면 다 가. 예, 때 되면 다 가. 두산 에너빌리티도 간 거 봐. 내가 삼 년을 못 기다려서 그랬지. 제가 얘기했잖아요. 두산 에너빌리티 만, 윤석열 정부 출범 딱 하고 이거 원자력은 미래다. 그래서 제가 만 구천 원에 왕창 샀는데 만 칠천 원인가까지 떨어져가지고 손절 쳤어요. 손절 치고 만 이천 원인가까지 봤어. 그래서 내가 야, 잘 팔았다 그랬는데 요즘에 얼마야? 오만 원, 육만 원 막 그러는데? 어, 한 삼 년 걸렸나? 예, 그러니까 들고 있었으면 결국 갔네. 예, 들고 있었으면 됐는데 그걸 못 참아가지고 그냥 거의 뭐 세 배 벌었어? 와, 씨. 테슬라보다 낫네. 예. 두산 에너빌리티가 테슬라보다 나을 뻔했어. 여러분 주식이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즐기면서 삽시다. 근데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를 왜 못 기다렸냐면, 못 견뎠냐면, 어, 배당을 안 줘. 배당을 안 줘, 이놈 회사가. 그리고 그게 안 좋아. 그 재무구조가 별로 좋지 않아. 그 찝찝하더라고, 막. 뭐 일은 제대로 되는 것 같지도 않고 맨날 뭐 씨. 그런데 몇 년 지나니까 결국 갔구만. 해결했구만. 아셨죠? 근데 누가 그렇게 올라갈 줄 누가 알았나. 음, 원자력이 나는 미래라고 생각을 했는데도 짜증이 나가지고 팔아버렸잖아. 만 이천 원까지 떨어질 때는 미치, 미친듯이 떨어지더라고. 만 구천 원에서 만 이천 원까지 떨어졌다니까요. 잠깐 이만 원까지 갔나? 그러더니 바로 낭, 낭 떨어지고 가기 시작하더니 만 이천 원까지 금방 빨리. 그게 그냥 계속 간 거야. 미쳤지. 그냥 사람 괴로워. 피 마르지, 피 말라. 어휴, 끔찍하다, 씨. 네. 여러분, 하여간 그런 상황입니다. 하여간 제 주식 점괘가 맞을지 아니면 틀리고, 그죠? 에... 석유값이 하여간 안 올라가는 방향으로 가서 해결이, 중동 사태가 하여간 종결 딱 끝나면 이제 게임 끝나는데, 그럼 나이키한테는 행운인데 이제. 아씨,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다. 아 참, 그리고 제가 놀라운 얘기도 할게요. 제가 저희 부모님하고 제가 또 일요일날 동해바다에, 자, 여러분들 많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텐데, 어, 그 파도 치는 영상 요거 제가 양양 양양 앞바다에서, 예, 저번 주 일요일날 며칠 전에 갔다 와서 찍은 겁니다. 따끈따끈한 거니까 올려주세요. 아셨죠? 네, 됐습니까? 음. 그리고 양양 가다 보니까 그 춘천 양양 그 고속도로 그거 타고 가다 보니까는 그 원래 휴게소가 문을 닫았었는데, 아, 그, 그 휴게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냥 엄청 큰 거 있잖아요. 휴게소 다녀보신 분들은 알죠. 다시 문 열었더라고요. 열어가지고 어, 그 휴게소에서 바라본 요 터널, 그 휴게소 지나고 나면 바로 큰 터널이 나오잖아요. 여기 터널 사진입니다.
음. 네, 따끈따끈 사진이에요. 예. 그리고 양양 앞바다에 도착해서 이것도 찍었습니다. 아, 여러분들 기분 전환 하시라고. 그리고 거기 가가지고 저희 부모님이 문어를 좋아하셔가지고, 동해바다는 문어가 맛있잖아요. 그래서 문어 숙회를 제가 또 맛을 보고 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한 오만 원짜리 문어 하나 사니까 세 명이서 잘 먹었어요. 이렇게. 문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동해 가서 또 한번 먹고 오세요. 그리고 또, 또 양양 앞바다가 참, 참 예뻐. 예. 좋아요? 어. 그리고 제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어, 점심밥은 집에서 먹고 한 시에 출발을 한 거예요. 한 시에. 한 시에 출발을 하면 양양으로 가는 길에 양양에서 서울로 오는 차가 그냥 완전 주차장이야. 말도 못해. 근데 가는 거는 뻥 뚫렸어. 하나도 안 밀리고 쭉 갔죠. 음. 저 당일치기로 갔던 거예요. 일요일 날 한 시에 점심밥 먹고 출발해가지고 한 시에 쫙 길 하나도 안 밀리고, 예, 쭉 가가지고 양양 앞바다까지 도착해서, 제가 여러분 보메로 십팔을 신고 또 양양 앞바다에서 뛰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박수! 예. 보메로 십팔을 신고 양양 앞바다에서 또 열심히 뛰다가 왔습니다, 여러분. 네, 기분 전환하면서 나무로 데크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열심히 뛰다 왔어요. 음. 그리고 그, 그 문어 먹은 데는 어디냐면은 그 되게 유명한 절 있는데 그게 뭐지? 양양 앞바다 절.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기억력이, 잠깐만 찾아보자. 그 절 있는 데 있잖아요. 아, 아, 전이 아니라 절인데 제가 검색을 잘못했습니다. 아, 낙산사. 낙산사 그 바로 밑에 가면은 그 횟집도 쭉 있어요. 근데 거기 바로 바다 앞에 있어, 횟집이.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저 몇 번 갔었는데 거기서 바다 구경도 하면서, 네, 문어도 먹고 그랬습니다. 그거 먹고 또 오는 길에는 그것도 커피숍 근처, 근처 들려가지고 커피숍 그 바다 보면서 커피숍 한잔 하고, 오는 길은 어떻게 왔냐면, 어떻게 갈게 맞춰보세요. 또 고속도로로 왔을까요, 여러분? 저는 이제 드라이브 하면서 기분 전환하러 간 거니까, 예, 그렇게 안 갔습니다. 예, 올 때는 어디로 왔냐면 여기로 왔습니다. 됐어? 예, 한계령. 예, 아시죠? 한계령 휴게소. 한계령 휴게소가 그러니까 구길이지, 구길. 예. 그 사십사 번, 사십사 번 국도 따라가지고 한계령 휴게소, 어, 갈게.
십 분 전 주소입니다.
한계령 휴게소로 가는 길이 정말 드라이브 길이 멋져. 예, 정말 멋져요. 거기 가다 보면 무슨 막 한방차도 팔고 토속, 저기 뭐지? 토종닭 파는 데도 많고 막 음식도 많잖아요. 그리고 오색약수 그런 데도 좋고. 근데 드라이브 코스가 너무 빼어나. 예. 아주 만끽했습니다. 특히 공기가 초미세먼지가 십인가 그랬어요, 그날 일요일 날이. 그래서 문 활짝 열어놓고 바람 촥 맞으면서 드라이브 하면서 하면서 전쟁, 전쟁 나긴 해서 스트레스 받긴 했지만, 예, 그래도 좀 즐길 땐 즐겨야 돼, 그죠? 예. 그러면서, 그리고 되게 웃기는 게 그날이 태백산맥의 서쪽, 서쪽 방면으로 날씨가 맑았고, 가는데 맑더라고. 근데 태백산맥 딱 지나니까 구름이 엄청나게 꼈어. 어. 자, 이게 지금 태백산맥 한계령에서, 한계령 휴게소에서 바라본 구름 낀 모습입니다. 오케이? 네. 네. 여러분, 여기 또 있어요. 자, 잘 찍었지? 네, 저도 한계령 휴게소 자주 가는데 이렇게 구름 낀 거는 처음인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추억의 장소, 이거 아시는 분들 알 거예요. 자, 이거 추억의 장소. 이거 백담사 같은 데 가려고 그러면은, 백담사인가? 하여간 뭐 절에 가, 거기 가, 등산하려고 그러면 저리 가야 되잖아요. 네. 어, 이것도 잘, 이것도 잘 나왔다. 네. 어때요? 괜찮죠? 그래서 그런 코스로 제가 갔다 왔다는 거. 그래서 사십사 번 국도를 따라서 소양강, 예, 소양강 그 드라이브 길이 기가 막히잖아요. 그쪽에. 예, 그쪽 그 막 강가나, 어우, 거기 풍경이 정말 너무 멋있어. 삼팔선 휴게소, 어, 삼팔선 휴게소라고 아주 유명한 휴게소 있잖아요. 삼팔선 휴게소도 한번 꼭 들리십시오. 저는 요번에 들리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는 길에 쭉 왔는데 거기 갈 일 있으시면 삼팔선 휴게소 들려서 보면 경치가 아주 빼어나죠. 그래서 이제, 이제 사십사 번 국도를 타고 가다가, 어, 제가 원래 좋아하는 집이 여기 황토집이라고. 어. 예. 근데 이 집이 문 닫았더라고. 아, 끝났습니다 그러더라고. 저희, 제가 늦게 출발했다 그랬잖아요. 어, 삼 대, 여기가 막국수하고 뭐 이런 거 파는데 저 오늘은 꼭 봤는데 여기, 어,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 여긴 나왔더라고. 출연했대. 내가, 그, 제가 마지막 갔을 때는 이런 거 안 붙어 있었는데 출연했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집 옆에 있는, 어, 섭해장국 집에 갔습니다. 섭해장국. 그 옆, 바로 옆집이에요. 이 집은 문 열었더라고. 그래서 여기서 그냥 부모님하고 같이, 예, 저녁을 먹고, 예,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좀 기분 전환도 좀 하시면서, 예, 오늘 저녁에 또 지켜보자고요. 너무 근데 항상 즐기세요, 여러분. 즐기면서 하세요. 즐기면서 아시죠? 주식 하려고 그러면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근데 빚내서 하지 마시고 너무 가슴 콩당콩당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제가 항상 두 배, 세 배 레버리지 인버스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예, 오케이, 여기까지 하죠.